근데 왜 내가 운전한다니까 엄마가 해?
있겠나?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 안녕하세요.
어, 엄마 잘못 온 거.
휴게소, 휴게소, 아, 휴게소 저고 우리는 일로 가야지.
어, 왜? 휴게소 가.
아, 휴게소 갔다, 아, 휴게소 갔다 가자고.
어.
아.
어, 뭐야? 너무 많이 샀나? 호두과자도 사고.
아, 지금 운전 시작한 지 이십오 분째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내가 먹는다고 샀는데 엄마 다 먹었네.
아, 괜찮습니다. 와우, 받아보세요, 받아, 받아. 아, 오, 이순신 되게 멋있다, 야.
엄매?
어메이징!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여기는 자리가 있겠죠? 여기 갈.
저 미는 누구예요?
네?
이 옆에 미인.
여기요?
아니, 요 미는 누구예요?
<laughs>
응. 응. 배고파.
실한 거 봐, 실한 거 봐.
와, 짱이다. 봐봐, 봐봐.
오, 아까부터 배부르다고 하더니 자기 앞에만 이만큼 있다. 개박살 났다, 개박살. 배부르다. 그, 왜 카메라만 들이대면 V밖에 못해?
잠깐만.
가자, 빨리.
가야 돼? 얼른 나가야 되나?
아, 입이 진짜 비리다. 나는 입 주변이 막 간지러워.
누가 엄마고 누가 딸이야?
날씨 좋다. 어?
누가 엄마고 누가 딸이야?
당연히 엄마고 딸이지. 그 정도 아니세요.
죄송합니다.
좋아? 앞에 차!
어, 나, 나 여기 서 있었나?
왜 서 있어? 사진 찍어줄까? 어디서? 여기서? <laughs> 그거랑? 이거 약간 그거다. 인스타에 나오는 그 감성 카페. 이걸 이렇게 먹 먹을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이거 먹어봐봐.
아, 이제야 좀 훨씬 낫나?
야, 이거 훨씬 낫다. 그, 햇, 햇살도 너무 세더라.
그래, 그래. 여기도 나름 바다 잘 보이네. 거긴 역광이라서 잘 안 나올걸?
아, 그 바닥 나오게 하려고.
엄마. 이거. 잘 쉬었습니까?
네.
이제 아르떼뮤지엄 가자, 이제. 엄마, 여기 동백꽃 펴 있는데?
아, 너무 예쁘다. 아, 나이나, 이거 우리 사진 많이 찍자.
<laughs> 좋아? <laughs>
움직였어.
뭐가?
이 꽃이 움직이 피잖아. 꽃이 피잖아.
어, 또 온다, 엄마 또 온다. <laughs> 이제 바다로 가는 거야, 바다.
아, 이건 비치네.
어, 저기 바다 있네.
어, 진짜네.
오, 잘다, 잘다. 오, 오, 몰란다, 몰란다, 몰란다. 아. 여기다가 자기가 그림을 그리면은 나오네. 얼룩말. 엄마 뭐 할래? 색칠을 하는 거야, 색칠.
아.
아, 자, 선남이 거랑 다현이 거. 자, 이제 넣어보자. 얼룩말, 내 얼룩말.
와, 손남이 간다, 손남이 간다.
선남이랑 만났다.
손남이 간다, 손남이.
여기서 내가 내 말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우와. 어, 집에 갈 수 있다.
자, 일로 가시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어, 나왔다, 나왔다.
어, 나다, 나.
재밌었습니까?
네, 재밌었습니다.
아니, 등대도 안 갈 거야?
아, 어디 뭐 가야 되는구나.
<laughs> 등대 내일 갈까? 내일 아침에.
그래, 그래.
<laughs> 아직 말 다 안 끝났는데 그래라고 했어, 엄마가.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아니, 이렇게 여수가 인기가 많나? 재료가 왜 이렇게 빨리 소진돼? 지금 가는 곳마다 재료가 소진되고 있는데 누구 탓이야 이거? 저야! 엄마 때문이다. 엄마가 사진 본다고 계속.
니도 뭐 하던데?
나 아무거 나 횟집 찾았다니까. 귀엽다.
응, 진짜네.
어. 똑같은 거예요? 아. 많이 나왔어. 엄마 이거 다 먹어라.
예.
<laughs> 여행의 반은 자기 사진 보는 거면은 여행은 언제 하는데? 매운탕. 자, 빨리 빨리.
뺄 거야?
이거는 마시면 그거 해줄게.
술이 있어.
엄마는 인생이 단가 봐. <laughs> 저희 엄마랑 딸이랑 여행 왔거든요. 여수도 근데 너무 좋네요.
네.
네.
거기 게장 골목에 무한리필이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 인에 한 번밖에. 이거 네 병 사왔어요. 하지만 저는 한 병만 홍조입니다.
얼굴이 빨가시네. <laughs>
안녕.
Good morning. 오늘의 패션 좀 설명해 주세요. 양말은 양말이 포인트인가요?
총알 장착했어요. 총알 장착.
뭐가 총알이야?
이거 봐.
걔가 왜 총알이야?
<laughs> 이거 없으면 전쟁터에서 못 나가.
내 총알은?
자, 여기.
네?
아침부터 상추에 두리치기 쌈에 청양고추까지. 오, 대박이야. 봐라 봐라.
더 무릎을 조금 더 쿡 굴려봐, 그래. 아니면 손을 밑으로 더 내라. 아니, 그네가 쉽지 않구나. 나 저 큰 거 타야 되겠다.
뭐야, 나한테 작은 거 타라면서.
<laughs>
오!
이렇게 타야지.
아, 그래?
처음부터 네가 어떻게 굴리겠어.
아, 확실히 옛날 사람은 다르네. 난 엠지 세대라서 몰라.
육백 년 됐대.
우와, 똥냄새 난다, 여기 오니까.
난 모르겠어.
은행나무라서. 똥냄새. 가자.
그래서 살아.
몇 겹이야?
어, 진짜로.
그지? 그러면 집이 나중에 무너지면 어떡하지?
삼성.
엄마도 초가집에 살았어, 그럼?
어, 어릴 때.
헐.
이거 했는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엄마 진짜 생각보다 옛날 사람이구나.
다 쉬나 봐.
체험하는 게 주말에만 하나? 그래도 월요일에 놀러 온 사람도 좀 배려를 해주지.
이렇게 해갖고 서로 타야지. 이건 때리는 이유가 뭐게?
물 빠지라고.
때 잘 빠지라고. 지금 세탁기가 이거 원리잖아. 드르릉 드르릉 치잖아, 계속. 그 저 옆에, 저 옆에 장금이하고도 한번 하시지요.
나라, 나라, 아주.
아, 근데 아무도 못.
그냥 엄마 여긴 올라와서 이렇게 보는 건 것 같은데? 이거 봐. 오. 어, 숨이, 숨이 너무 거친데?
대나무에서 난 바람 소리 들리나?
어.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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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그, 이것은 입으로 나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어, 하고 말잖아.
<laughs> 목화? 헉? 그 문익점?
오케이 오케이. 어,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나 처음 봐, 실제로.
와, 뭐 커.
길을 잃었다.
일로 일로 일로. 돌아서 돌아서 내려.
집이 다 똑같이 생겨서 모르겠어.
십자가 저기 죄인을 묶는 자리.
어, 엄마 가서 가서 묶여보자.
싫어.
왜? 어, 어때? 떼치, 떼치, 떼. 아무리 그래도 빗자루로 때리고 있노.
저 약한 저기.
빗자루로 맞는 <laughs> 벌칙? 약한 죄는 빗자루로 때려?
아니야.
어, 어, 못, 못하네. 뭐야, 굴렁쇠 시절이었다면서. 에? 그 정도면 굴렁쇠 혼자 이렇게 굴리는 게 더 잘 가겠는데? <laughs> 아! 자, 낙안읍성 투어 끝.
힘들어.
재밌었, 재밌었습니까?
힘들어요. 그리고 오늘 완전 여름 날씨야.
오늘 약간 걷는 일정이네, 계속, 그지? 어디? 여기?
다 잘 되게 해주세요.
물 드시겠습니까?
먹는 물이야?
모르겠어. 아니.
아니야, 아니네. 저기 음용 부적합. 큰일 날 뻔했다.
어, 훨씬 늦게.
또 금세 끝나버린 서, <laughs> 선암사.
사람사.
엄마 소원 뭐 빌었는데?
우리 딸내미 캐나다 가서 아무 이렇게 빵빵빵 잘 살아라.
응. 나도 그렇게 빌었는데, 근데.
어, 그래?
나도 나 잘 살게 해달라고. <laughs> 이렇게 두 명이나 빌었으니까 잘 살겠다, 나.
아유, 웃겨.
그지? 오천 원 뽕 뽑겠다.
아니면 나도 가지러 와야지. 어쩌나.
오천 원?
<laughs>
그러자.
봐봐, 너무 예쁘다. 아, 잘 보이네.
이게 배줘야, 배줘야 더 잘 자란대.
어. 맞잖아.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응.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잖아. 거리를.
아, 바람이 좀 그만 불었으면 좋겠어. 끝. 끝났다. 너무 지쳐버렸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 엄마 깻잎 논쟁 알아?
어, 그거 이거 싸주는 거 얘들이 괜찮아.
그래. 싸주는 게 아니라 떼주는 거. 싸주면 좀 그렇지.
응, 응.
엄마 친구랑 엄마랑 아빠랑 밥을 먹어. 근데 아빠가 엄마 친구의 깻잎을 떼준 거지.
누구냐,
친구가 누구냐에 따라서. 왜?
한국이랑 옥석이면 상관없잖아.
친한 친구면 상관이 없다.
응, 깻잎 안 하고 막, 뭐, 뭐, 조기, 막 조기살 발, 밝혀갖고 막 그 상대방을 그것도 끝내라 그랬지.
야, 조기는 안 된다.
어, 내가 그래서, 그 내가.
아. <laughs> 자, 풍미통닭. 저희는 지금 배가 엄청 부르지만 시켰습니다. 오!
어, 어, 한 마리네?
오.
와우.
와, 마늘 향이 확 나네.
오. 어, 와. 저희는 순천에서 야식을 먹겠습니다.
저희는 먹겠습니다.
뿅!
뿅! 마지막 날 소감이 어떠신가요?
확실하게 힐링하고 갑니다. 현실로 들어가서 열심히 일해야죠.
<laughs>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 보이긴 하네. 날씨는 좋은데 미세먼지가 많네.
응, 응, 응.
아차! 친구한테 추천받은 국밥집입니다. 수란이래, 수란. 응, 그지?
응. 이거 어떻게 먹지?
맛있겠다. 이거 그냥 풀어서 먹, 여기 풀어서 먹는다던데?
남겨야 되겠다.
어?
남, 남겨야 되겠다.
남군 거야?
응.
어디? 아침 안 먹는다더니. 자, 일로 가서 엄마 교복 입어봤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입어보고 싶다.
엄마 학교 다닐 때도?
중학교 이 학년 때 교복 자율화였거든?
응.
교복 입으면 아까우니까 체육복 입고 일 년 다녔어.
어. 그럼 이번에 입어보자. 어, 학생!
네.
학생, 교복이 잘 어울리시네.
어, 감사합니다.
어, 저, 저기요.
가자, 가자! 스스로 돈을 벌어서 동생들 학비를 대는.
슛. 아.
하나 드릴까요?
네.
아, 드릴게요.
네.
안 열리네?
오늘 처음이죠?
아, 예.
아, 가세가 금방 최근에 기울였구만. 그래갖고 오늘 몇 개 팔겠어요? 아, 아, 네, 걸로 가.
아, 안녕하세요. 지금
아, 네네네네.
누군가를 기다리는 소녀. 아, 늦었는지 가버린다. 그녀는 사실 고고장을 가는 중이었다. 처음 고고장에 들어온 그녀. 자, 나간다, 나간다. 아, 아 처음엔 저렇게 또 추는 거네. 어, 어! 갑자기 그녀가 변했어! <laughs> 어, 좀 잘하, 아이고, 선남이 굴렁쇠 마스터했네. 마스터가 뭐예요? 나 교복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언니 진짜 예뻐.
나 옛날에 태어났으면 남자 여러 돌렸겠는데? 안녕하세요. 나 어때? 어, 나 어때?
그러니까. 엄, 엄청 깨끗하게 나잖아. 어, 봐봐, 깨끗하게 나왔어.
제 짝꿍이에요. 제 짝꿍 전교 꼴등이에요. 저렇게 사진만 맨날 찍으니까 성적이 잘 나올 리가 없죠. <laughs> 어, 하나 얼마예요?
하나 삼백오십 원이에요.
아, 그러면은 두 개만, 네, 두 개만 주세요.
두 개만 드릴까요? 네네, 잠깐만요. 그래서 아직 안 익었어. 어, 잠깐만요.
아, 네.
두 개라고 하셨죠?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재밌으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대만족?
네, 구백구십구 퍼센트.
<laughs> 만들고 있는 거 한번 보여줘. 이게 뭐라고?
콜라주. 가운데 해볼까?
어.
처음에. 어?
깔치조림. 오, 맛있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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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봐.
와!
어.
벚꽃비 내린다, 벚꽃비. 여기가 원래 노을을 보러 오는 곳인데 오늘 집에 가는 날이라서 어쩔 수 없이.
나는 이번 여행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여수. 아, 뮤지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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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복이 근데 순천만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뮤지엄, 뮤지엄, 아르떼 뮤지엄. 근데 순천만은 갈 데가 너무 많이 꺾여 있어가지고.
어, 아쉬웠고.